또 해볼게. 건축, 로마 시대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Integration, 필수 또는 통합. 실용적인 것도 필요하고 이론적인 지식이 필요하다 이거지, 그지? 여기서 실용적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실제적으로 막 손으로 막 이렇게 건설하는 거, 그지? 이론 말고 실천적인 거. 이론은 말 그대로 이론적인 걸 얘기하는 거지. 두 가지가 다 있어야겠죠. 자, 포지션 자리. 이런 건축의 위치가 일형식 동사죠. 상승했다. 로마 제국 때. 자, 왜냐? 건축이 상징적으로 됐거든. 중요한 정치적 언급이 됐거든. 정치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 사회적으로 중요해졌거든, 이 소리야. 알겠죠? 꼭 정치만 얘기하는 건 아니지. 정치 사회는 하나로 보는 거잖아. 그지? 자, 시세로가 이런 사람이 classed, 분류했다. 이런 건축가를 뭐와 함께 같은 것으로 여겼다는 거야. 오케이. 이런 건축가를 야, 물리학자랑 같다. 그리고 선생님과 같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spoke of는 말하다. Speak만 쓰면 안 돼. 그 언어를 말하다는 거니까. 뭐에 관해서 말했느냐? 매우 굉장한 profession 직업이다 이겁니다. As this. 이와 같은 건 정말 다시 말하면 건축이라는 게 엄청난 직업이라는 거지. 자, 요 사람 practice 뭔가 지금 실행하고 있는 현재 건축 일을 하고 있는 어떤 그 당시 하고 있었던 게구나. 지배하에 시저의 로마 시대의 시저 어거스트 시저의 지배하에 있었던 이 사람이 recognize 인지했다. 동사죠. that 이하를. 건축이 요구한다라는 것을. 아, 여기다 좀 써놓을 걸 그랬다. 현재형이라고 좀 써놔라. 물론 과거형으로 쓴다고 해도 상관없겠지만 사실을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쓴 거니까. 근데 핵심은 이거야. 이 단어를 쓸 수 있어야 돼. 뭔가 실용적이라는 건 실천적인 거, 실제 기술. 알겠지, 그지? 실행, 그 다음에 이론적인 이 두 가지가 필요하다 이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이 사람의 리스트, 뭔가 기록했다. Discipline, 학문을. 결국 이론 얘기하려고 하는 거죠. 그가 느끼는. 삽입절이구나. 그가 느끼기에 뭔가 영감을 갖고 있는 갈망적인 건축가들이 마스터해야 하는, 즉 건축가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마스터해야 되는 학문을 적어놓은 겁니다. 이랬지. 요건 삽입절. 빼버려도 되죠, 이 부분은. 그 학문이 써 있어. 바로 뭐야, literature 문학도 있어야 되고 writing 글쓰기도 있어야 되고 draftsmanship 초안 만들기, 설계 이런 걸로 해야 되나? 수학도 해야 되고 역사, 철학, 음악, 의학, 뭐야, 법, 천문학까지 필요하대.
자, 교육과정, 어떤 교육과정이냐? 갖는, 많은 걸 갖는, 추천할. 그러니까 여전히 오늘날에도 이런 걸 다 추천한다는 거죠. 이해됐지? 모든 이러한 학문들이 이다. 여긴 학문이죠. 필요하다라고 그가 주장한 거죠. 왜냐? 건축가 주고 aim에 목표로 하는, 획득하려고 하는 manual skill을 진짜 진짜 손으로 하는 거죠. 오케이. 뭐 없이, scholarship 없이, 즉 이론 없이 그냥 가서 뭐 현장에서 바로 뛴다? 이런 건축가가 도달할 수 없으니까 위치에, 권위적인 위치에, 그러니까 최고의 건축가가 될 수 없으니까. correspond to 상응하는 그들의 계획에. 반면 또 내용 반대로 하겠죠. 건축가인데 rely upon 의존하는, 이론에만 의존해. Scholarship 학문에만 의존해. 이런 사람들이 사냥하고 있는 것이다. 그림자만 쫓고 있는 것이다. 실체는 보지 못하고. 여기서 묶은 걸 여기서 닫겠습니다. 이해되지? 그러니까 핵심 키워드가 이 두 단어는 쓸 줄 알아야 된다. 서술형 나오면. 알겠죠? 그죠?